안녕. 코질질이. 응? 제로야, 제로 밥 먹자. <laughs> 제로 밥 먹자. 이게 아가 뭐야? 새끼는 없어? 뭐지? 혼자야? 덥다, 더워. 새끼는 없어? 여기 계속 있었던 건가? 물어봐야겠네. 야, 덥다. 안쪽에서 먹자. 일로와. 더워. 이리야. 그치, 거기서 먹어. 동아, 아빠 왔는데? 응? 잘 잤어? 우리 애기? 아직 콧소리가 있다. 에휴. 에이구, 이게 기분 좋아요. <laughs> 밥 먹어, 동이. 동이 밥 먹어. 미안. 옳지, 옳지, 옳지.
어디가? 아가 일로 와. 어휴, 비 피한다고 거기 있었어. 이리야. 이리야, 이리. 아이고. 어딨어? 저기 밑에 하우스에 있나 보다. 어? 큰일 날 뻔했다. 어. 응? 아이고, 저기 있었네. 이 새끼야. 어떡하냐? 응? <laughs> 나 미치겠다. 엄마 일로 와요. 참. 에이크. 애기 불러봐. 그래야지 빨리 가지. 응? 애기 불러봐. 아가 불러봐. 한 마리 남았다 이제. 어디 갔지? 괜찮아. 아가 구조해줄게. 걱정 마. 한 마리 남았어. 진정해. 애기 불러봐 계속. 에휴, 날씨가 안 도와준다. 구경 멈춰야 되는데. 다 젖어가지고. 아빠 한 바퀴 돌고 올게. 애기 좀 부르고 있어. 에. 아, 진짜 좀.
자, 비가 안 그치네. 이제 갈 준비하자. 비 그쳤어. 그렇지. 안전하게 안에 들어가서 이동하자. 자, 이제 가자. 아니야, 그러지 말고. 금방 갈 거야. 애기들하고 있어. 그렇지. 아이고. 뭘까? 괜찮아, 괜찮아. 에휴, 이게 뭐야, 이쁜 얼굴. 에휴, 참.
뺄 테니까요.
잠시 어디? 아!
미치겠다.
아, 여기 숨었구나. 잠시만요. 혹시 아이고, 됐다. 엄마한테 가자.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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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행이다. 꼈어. 아유, 찾았어. 아유. 엄마 목소리 들리지? <laughs> 음악 넣어줄게. 그렇지, 엄마한테 가야지, 빨리. 엄마한테 가. 그렇지, 잘했어, 잘했어. 아, 다행이다. 쉬, 배고팠지? 괜찮아, 괜찮아. 있어? 애기들도 거기 있어? 여기 숨었네. 아, 잘 잤어? 보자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. 다 있네. <laughs> 다 있네. 여기 좀 있어? 잘 잤어?
아빠 병원 갔다 와야 돼. 잠깐만 있어. 금방 와서 챙겨줄게. 그치, 애기들. 어이야. 검사하고 닦고 해야지. 누구부터 할까? 엄마 옆에 있을 거야. 밑에 애기들부터 할까? 다들 체중하고 다 괜찮아 보이긴 하네.